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무슨 스케치북 버전으로 테이프 의자 하나 딱 놓고 <laughs> 너무나 우아하게 청년들이 너무 예쁘게 간증하고 그러다가 강대상을 갑자기 놓고 제가 설교를 하려니까 너무 또 쑥스럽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청년 예배답게 어, 보통 이제 어른 예배 설교하면 기도하고 시작하는데 어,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인사하면서 나누도록 할게요. 저를 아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손 들어 보실래요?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불꽃교회에서 평신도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그리고 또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그리고 쿠바 선교사로 이천십사 년에 파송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파송 예배를 드릴 때, 어, 감독 회장님께서 어, 윤정안 선교사는 그 이름이 제일 많다, 직임과 직분이 제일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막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왜 저를 아는 분이 있냐고 여쭤봤냐면 제가 가장 우리 교회를 섬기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가장 많이 눈물 흘렸던 때가 교회학교 교사를 할 때였어요. 그래갖고, 어, 이천십오 년에, 어, 일 년 만에, 어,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그때 청소년부 설교를 한번 했었는데 그때 청소년부 예배를 드렸던 청소년들이 지금 또 이 자리에 청년이 돼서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몇 명이 눈에 띕니다. 그렇죠? 네. <laughs> 자, 우리 그때 제가 와서 청소년부 때, 어, 그 설교를 하면서 주일학교 때 가르쳤던 어린이들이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 또 얼마나 감사했던지 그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청소년이 되고 그리고 청년이 돼서 올 이월 설 연휴 때 공항에서 만났을 때 그 기쁨은 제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민이 같은 경우는 <laughs> 선생님 그러면서 <laughs> 달려와서 제가 품에 안고, 아, 이렇게 우리 불꽃교회 청년들이 쿠바를 향해서 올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심어주셨구나. 비록 오지 못했던 청년들이 여기 더 많습니다. 그러나 오지 못했을지라도 쿠바를 품고 기도하고 쿠바를 생각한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보내는 선교사로 이 자리에서 기뻐하시는 그런 청년들의, 어, 예배자로, 청년 예배자로, 어, 이 자리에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잘 아시고 계세요.
어, 그때 제가 청년, 청소년부 설교를 했을 때 어떤 설교를 했냐면요. 청소년, 그때 청소년부에서 설교한 걸 기억할라나 잘 모르겠는데, 아, 지금 뜻을 정할 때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질문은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 지금 뜻을 정할 때라는 제목으로 다니엘과 친구들의 이야기를 어, 나누었습니다. 아마 어, 기억하는 어, 지금 청년들이 있기도 하겠죠. 여러분들이 아나 모르겠지만 한 십여 년 전에 다니엘 학습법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책을 쓰신 분은 아주 유명 강사로 초청이 돼서 강의를 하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의 인물이 첫 번째는 요셉, 그리고 두 번째는 다니엘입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어요? 그 두 분의 성경의 인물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공통점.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 첫 번째, 머리가 좋았다는 것입니다. 아주 두뇌가 명석하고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좋고 두뇌가 명석한 것, 그 머리와 두뇌는 하나님의 은혜도 분명히 있지만 사실은 과학적으로는 물려받는 경향이 많죠. 부모에게서. 어, 그래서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우리 교회뿐 아니라 전국에 계신 어머님들이 자녀들을 위한 기도와 믿음이 엄청나게 세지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대 왕조에서 대를 잇는 왕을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자리, 최고의 자리에 올랐던 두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졌던 그 아들 유다나 거룩한 제사장의 계보를 이어받았던 레위라는 이름을 아들에게 지어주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도 성경의 이름을 아들에게 지어주는 경우 가장 단연코 가장 많은 이름이 요셉과 다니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정말 외국에서도 그렇고요. 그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공통점은 당연히 당대 최고의 부와 권세를 그 두 사람이 누렸다는 것입니다. 자, 어머님들이 왜 이 두 이름을 많이 지어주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청년들이, 우리 불꽃교회 청년들이, 그리고 지금 이 시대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그리고 이 땅의 온 나라의 청년들이 가장 바라는 세 가지가 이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지요.
그렇습니까? <laughs> 네, 그런데요, 제가 알고 있는 요셉과 다니엘의 공통점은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저는 그 공통점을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그 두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는데 첫 번째가 꿈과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자신의 꿈과 비전을 쫓아가려고 아주 헛되고 힘겨운 몸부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몸부림을 멈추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갖기로 뜻을 정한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가 그 뜻을 정한 사람들, 예, 뜻을 지금 뜻을 정한, 정하자라는 그 설교를 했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두, 그 첫 번째 공통점가, 공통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제가 며칠 전에도 들었는데 절친, 절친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저희 딸들은 잘 때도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자, 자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laughs> 그렇습니까? 잘 때도 스마트폰을 꼭 쥐고 자요. 왜냐하면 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면 자다가도 눈을 뜨고 그걸 봐야 되잖아요. 샤워실에, 샤워를 하는데 욕실에 들어갈 때도 반드시 그거를 가장 손, 손을 뻗치면 닿을 수 있는 곳에 스마트폰을 둡니다. 몸에서 절대 떼는 일이 없어요. 그만큼 가까운 친구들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그리고 가장 많은 영향을 주고받는 사이가 친구잖아요. 그죠? 부모에게 가족에게 하지 못하는 이야기도 친구끼리는 서로 나누죠. 그런데 그 절친이 사실은 절친 사이에 가까운 사람들일수록 서로 가장 많은 상처를 주고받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아왔습니다. 부모, 자식, 그다음에 아주 가까운 친구, 그죠? 여러분들이 뭐 백 일 기념, 이백 일 기념 하면서 선물 주고받는 연인 사이, 그죠? 남친, 여친 사이. 가장 가깝다고 생각했던 사이에 상처가, 상처를 주고받고 오해하게 되고 다툼이 생기고 단절되고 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절친된 그 관계, 하나님과 절친된 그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사실은 저는 늘 생각해 봅니다. 저희 아이들 딸 둘을 한국에 두고 갔는데 우리 청년들의 언어로 한다면 하나님과 절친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기도를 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세 번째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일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성취하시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보는 그 공통점, 그것 말고도 또 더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제가 불꽃교회 그 청년 좀 전에 예배를 드리고 간증하는 거를 이렇게 들으면서 제가 다른 교회 가서 보고하거나 설교할 때는 절대로 그러지 않는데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올라가서 내가 눈물 흘리면 절대 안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막 마음을 다지고 굳게 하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참 대견하고 너무나 귀하고 너무 사랑스럽고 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우리 불꽃교회 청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기도할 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이 말씀, 이 말씀과 또 다른 말씀, 사실은 두 가지를 주었는데요. 먼저 우리 이 말씀, 아가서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아멘. 네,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을 처음에 읽었어야 되는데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제가 감리교 연회에 참석하느라고 한국에 오면 늘 벚꽃이 핍니다. 아주 아름다운 봄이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바로 이 계절에 한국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제게 질문을 한 가지 주셨습니다. 우리 불꽃교회 청년들에게 겨울은 지났는가? 여러분들의 겨울은 지났습니까? 여러분들의 영적인 계절은 지금 어디쯤에 있습니까? 그 질문을 여러분들과에게 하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여러분들의 계절은 지금 어디쯤에 있는지.
혹시 여러분들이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계절은 이미 봄이 무르익었고 초여름을 향해서 가고 있을지라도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직도 겨울에 머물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묻기 원하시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잘 모릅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청년들의 한 명 한 명을 저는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마음과 생각과 그 삶을 완전히 다 아시기 때문에 지금 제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과 딸들, 불꽃교회의 청년들, 내 사랑하는 내 아들과 딸들아, 너희들의 겨울은 지났느냐? 너희들의 영적인 계절은 지금 어디쯤에 있는 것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그 음성을 제가 여러분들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들었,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말씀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 계절이 찬바람이 몰아치고 영하 이십 도를 맴도는 혹한의 추위에 있건 비바람 속에 있건 얼음이 꽁꽁 얼려진 그 길을 맨발로 걷는 것 같은 상황 속에 있건 아무도 내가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어놓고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내 주위에는 한 명도 없다고 혹시 생각하면서 답답한 상황 속에 있건 어디쯤에 멈춰 있건 어디에서 넘어진 것조차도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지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이 지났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는구나. 내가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갈 수만 있다면 내 손을 붙잡고 지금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 말씀을 나누라고, 왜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셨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제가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쿠바의 청년들을 위해서 사실은 늘 먼저 기도합니다. 마음만 몸만 이곳에 와 있지 저는 선교사예요.
너무 감사한 것은 쿠바에 빨리 돌아가고 싶어요. 한국에 여기 저희 두 딸이 있는데도 쿠바를 출발할 때 빨리 돌아와야지 라는 마음으로 쿠바를 출발하고요. 다음 주에 제가 출국을 하는데 우리 딸들한테는 참 미안하지만 아, 이제 가는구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몸은 한국에 있지만 마음은 쿠바에 있어요. 그래서 쿠바 교회와 쿠바의 성도들과 쿠바의 청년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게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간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쿠바의 교회와 쿠바의 청년들은 우리 단기 선교팀이 가셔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교 보고하고 간증하고 하니까 사실은 쿠바 사진이나 자료들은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아마 그 책에 다 나와 있나 봐요. 여러분들 나갈 때 전시된 그 책에. 그래서 그걸 보시면 잘 아실 수 있겠지만 쿠바는 많은 어려움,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밀가루도 안 나오고 식용유도 안 나오고 계란도 없고 뭐 트러블 트래블러라는 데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없는 게 훨씬 많습니다. 있는 것보다는. 그리고 불편하고 걸어 다녀야 되고 너무나 힘든 부분이 많아요. 청년, 우리 단기 선교팀이 경험해 봤겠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가정교회와 쿠바의 청년들에게는 일어나 함께 가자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해서 하나님께 그들의 삶과 그들의 비전을 맡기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품고 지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가고 있는 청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처음에는 눈물로 기도를 시작했을지라도 곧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불편함과 부족함과 빈곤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불편함과 빈곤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부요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비록 우리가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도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부자예요. 주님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주님이 우리한테 너무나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복을 나누며 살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예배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쿠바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제가 한국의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laughs> 여러분들이 겨울의 한복판에 아직도 머물고 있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 여러분들이 계신 이 자리가 겨울의 한복판이 아니라 영적인 겨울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봄의 계절로, 생명의 계절로 나오기를 원하신다는 간절한 음성을 제가 들은 것처럼 사랑하는 불꽃교회 청년 여러분들이 그 음성을 듣고 우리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가자는 그 음성 앞에 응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단기 선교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비행기값 내고 스물 몇 시간 와서 멘붕이 왔었다고 우리 세준이가 얘기하는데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단기 선교에 와서 여러분들이 쿠바의 청년들과 쿠바의 교회와 그리고 쿠바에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갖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쿠바를 품을 것뿐만 아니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를 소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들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는 청년들을 볼 때 여러분들이 그들과 형제이고 자매이라는 것, 자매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다시금 한국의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만 있다면, 굳게 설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내미는 그 손을 붙잡고 일어나 함께 가자는 주님의 음성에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결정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저는 쿠바에 꼭 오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그죠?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인도, 필리핀, 베트남, 중국, 이 땅에 선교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선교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지, 왜 하나님의 선교에 여러분들이 함께하기를 원하시는지, 선교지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고 그리고 여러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하는 큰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설 연휴에 그렇게 일어나기를 어렵게 결단했던 청년 여러분 열두 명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 정말 너무 기쁩니다. 그런데 한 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또 결정해야 합니다.
다시 결정하고 다시 일어날 때 여러분들이 일어나고 결정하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주님과 함께 그 꿈을 품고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멋지게 이루고 성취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의 눈으로 분명히 볼 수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도 겨울의 계절에 멈추어 있다면 하나님의 계절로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내어 디딜 수 있도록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들 응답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불꽃교회 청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가 시작할 때는 기도하지 않았지만 아, 지금 이, 어, 하나님께서 아가서 말씀 외에 한 가지 성경 말씀을 하나 더 주신 게 있어요. 호세아서 육 장 삼 절 말씀 제가 그냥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읽겠으니까요. 잠깐 눈을 감아주시고 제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음성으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가슴에 손을 올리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이 음성을 내가 듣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신 우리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붙잡고 그리고 주님이 부르시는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라는 그 음성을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오늘 쿠바 선교 보고는 준비된 바틀로 <laughs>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내년에 또 뵙기를 기대합니다.